꿈 조작 기술, 피해자 가족의 비극적 진실. 당신의 마음은 안전한가? 꿈 조작 기술의 실체, 당신의 안전은? 꿈 조작 기술이란 무엇인가? 꿈 조작 기술 Dream Manipulation은 지나치게 진화된 과학기술로 개인의 꿈에 개입하여 조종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기술은 단순한 꿈의 내용을 변형하는 것을 넘어 피해자에게 심리적 트라우마와 신체적 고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과거나 현재의 진정한 피해 사례들을 통해 이 기술의 심각성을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피해자의 고통. 피해자들은 자신이 꿈속에서 목격한 내용이 실제로는 조작된 것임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들은 악몽 속에서 겪는 불안과 두려움으로 인해 심리적, 신체적 고통이 겹쳐지기도 합니다. 정신적 고통, 꿈에서의 불안한 경험이 현실에서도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치며 불면증, 우울증 등의 증상을 초래합니다. 신체적 고통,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면역 체계를 약화하고 전반적인 신체 건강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고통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주변 가족, 친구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치며 결국 사회 전체를 위협하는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과 사회적 통제. 조직 스토킹은 꿈 조작 기술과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이러한 기법이 사용되는 방식은 매우 교묘합니다. 가해자들은 피해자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에서 피해자를 향한 불쾌한 언어를 사용하고 심지어 이를 악화시키기 위해 주변에서 속삭이거나 조롱하는 행동을 일삼습니다. 주변의 괴롭힘 가해자는 누구나 될 수 있으며 어린 아이들부터 성인, 외국인에 이르기까지 사회 전반에 퍼져 있습니다. 물리적 공격, 특정 장소에서 매우 큰 소음과 함께 소음기계를 사용하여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폭력적으로 방해합니다. 이런 형태의 괴롭힘은 단순한 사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피해자는 단지 표적이 아니라 가해자 역시 이 시스템에 의해 조종될 수 있으며 이러한 순환은 더욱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